그러다 흥미로운 광경 하나를 발견하곤 급히 차를 멈췄습니다. 사냥개 짖는 소리가 시끄러운 걸 보니 이제 곧 사냥이 시작되려는 참인가 봅니다.
제가 지금 차를 타고 지나가다가 이 한 무리의 여기 지역 주민들과 그리고 이 사냥개들이 막 모여 있어가지고 도대체 뭐 하는 건가 싶어서 여쭤봤더니 지금 이 동네 그 멧돼지 사냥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멧돼지를 잡기 위한 준비를 하고 계신다고 하는데 구경이 될지 모르겠네. 곤니치와.
사냥은 일본에서 흔히 있는 일이 아닙니다. 지역마다 다르긴 하지만 금지되어 있는 곳이 대부분입니다.
오, 사슴입니다, 사슴. 오, 오, 세상에. 이게 방금 잡혔나 봅니다. 아직 따뜻해요. 생명의 기운이, 온기가 남아있어요. 아우, 세상에 불쌍해라. 아우.
하지만 주민들 역시 이유 없이 사냥에 나선 건 아닙니다.
もうそういう行政があるの。撃ってもいいよちゅう。3ヶ月だけな。すごく農業被害が出てるわけよ。それで駆除のための、駆除のためのやつがある。
분고 다카다 지역이 예전부터 이렇게 그 농업 벼농사로 굉장히 그 오랫동안 유지해온 곳이거든요. 일본에서도 벼농사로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 이 들짐승들, 그 멧돼지나 이런 노루, 사슴 등이 사실은 이들에게는 굉장히 큰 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주기적으로 기한을 정해가지고 이렇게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재밌는 건 따라 나선 사냥개들입니다. 개들이 하나같이 목에 방울과 함께 뭔가를 달고 있습니다.
아, 잘생겼다. 이게 지금 개 주인의 주소하고 핸드폰 번호까지 이렇게 다 적혀 있네요. 혹시 뭐 개를 분실하거나 사냥 중에 아마 이것도 지금 GPS 뭐 신호 수신 그 발신기 같은 그런 건 것 같아요.
한 번만 딸게요. 이쪽에서.
これは何ですか?
マーカーっつって、犬が今どこで行きよ、どこへん行きよ、どこ行きよ、どこ行きよ、どこで泣きよっていうの分かるやつ。
あ、はいはい。はいはい。
うん。
あえ
マーカーっつってね。これをつけてかんと、もう、どこに犬が行っちゃうか分からんやん。どこへん泣きよっていうの。マーカー。
드디어 사냥이 시작됩니다. 어렵게 부탁을 드려 사냥하는 데 따라갈 수 있도록 허락을 받았습니다.
どっから行ったあんた、下かい。
わしのあれで、橋の坂の上なんかな、サボはだっちゅうけど、去年おったとこに。
はいはい。
사냥은 개와 사람의 협동작전으로 이루어집니다. 멧돼지가 출몰할 만한 지역으로 이동해 개를 풀고 개가 멧돼지를 몰면 사냥꾼은 그 길목에 있다가 멧돼지를 잡습니다.
지금 이 숲에는 이 곳곳에 멧돼지가 다닐 만한 길목에 총을 든 포수들이 이미 자리를 잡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냥개들을 풀면 숨어있던 이제 멧돼지들을 몰아가는 거죠. 몰아가면 이제 포수들이 이제 그 사냥총으로 이 멧돼지를 잡는다고 합니다. 사뭇 굉장히 지금 좀 저는 <laughs> 사실 좀 긴장이 되는 그런 순간이네요.
풀어놓은 사냥개들은 멧돼지의 냄새를 쫓아 달립니다. 지금 이 즈음에 멧돼지를 잡지 않으면 내년 봄 농사가 엉망이 됩니다. 정말로 눈앞에서 멧돼지를 볼 수 있을까요? 사냥개를 쫓아 한참을 따라 들어갔을 때 먼저 출발했던 사냥개들이 뭘 발견했는지 목청껏 짖기 시작합니다. 그 소리에 덩달아 사냥꾼들의 움직임도 빨라졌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오!
어디쯤일까요? 총소리를 쫓아 정신없이 달려간 그곳에서 사냥꾼들이 절 반깁니다. 방금 잡은 진짜 멧돼지입니다. 앞서간 사냥꾼들이 암컷 두 마리를 잡았습니다. 허락된 사냥 기간은 약 3개월간입니다.
와.
실제 멧돼지를 이렇게나 가까이에서 보는 건 처음입니다.
와. 이게 한 1m쯤 되겠는데? 무게가 한, 어휴, 좋게 한 40, 50kg 나올 것 같은데?
ほとんど兄弟や。
오, 비슷한 크기네?
イノシシが4つ、鹿が3つ。
오.
これ2年やな。2年。
니넨.
うん。
오.
大きいのは100キロぐらい、120キロぐらい。今年一番大きいのが120キロ。
鍋をしますので食べに来てください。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분고 타카다는 전형적인 농촌 지역. 대부분 노인들인 이 지역 사람들은 농사 외에는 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 한 해 농사를 망치는 야생동물과의 싸움은 피할 수 없는 문제. 사냥은 그들에게 있어 생존이 걸린 문제이기도 합니다.
이 친구가 아까 사냥에 나갔던 그 친구네. こんにちは.
식사 초대를 받고 찾아간 사냥꾼의 집. 오늘 잡은 사슴이 마당에 보입니다. 사냥해온 야생 멧돼지는 그 자리에서 바로 도축합니다. 수십 년간 해오던 일이라 이들에게는 익숙해 보입니다. 야생 멧돼지의 고기는 사냥에 참여한 사람들이 공평하게 나누어 가집니다.
なんぼじゃん。
그것은 이 마을의 오랜 전통이기도 합니다.
1、2、3、4。これ関係ないな。あ、また。
그러니 사냥하는 날에는 모처럼 마을 전체가 잔치 분위기로 바뀝니다.
ほんと、キッチンに。
이게 이제 가장 원시적인 우리의 어떤 그 수렵 시절의 어떤 이 배분 방식이죠. 배분 방식입니다. 이게 아직까지 이 사냥하시는 분들에게는 그 전통이 여전히 이렇게 남아 있는 것 같아요.
적당히 나누고 남은 것으로 요리를 합니다. 멧돼지 고기에 양념을 풀어 끓이는 멧돼지탕. 거기에 푸짐하게 라면 사리를 넣습니다. 멧돼지 고기와 라면이라니 특이한 조합입니다만 멧돼지 라면은 분고타카다 지역 사냥꾼들의 별미이기도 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맛칼럼니스트로 일하면서 별별 음식을 다 먹어봤지만 멧돼지 라면은 처음입니다.
이게 야생 동물 특유의 누린내가 하나도 안 나요. 하나도 안 나고 이 지방하고 껍질은 녹아요, 녹아. 반대로 살코기는 굉장히 탄력이 있고.
사냥에서부터 요리까지. 그것은 같은 지역에서 같은 삶을 살아온 사람들이 오랫동안 나누어 온 삶의 맛이기도 했습니다.
예. 예, 예.
頭が悪いな。
맛있는 멧돼지 라면을 얻어먹고 나와 멀지 않은 곳에 자리한 민박집을 찾아가는 길입니다. 멧돼지 사냥처럼 보통 규슈 사람들의 삶을 좀 더 가까이에서 만나보고 싶다는 욕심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よくいらっしゃいました。
<laughs> 아, 오늘 예약드렸던 박상현입니다.
どうも。はい、はい、今日は泊まってください。
예.
向 こうの道です。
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はい、どうも。
はい。
이 집은 살던 집을 개조해 민박을 하고 있습니다.
玄関から。
아, 오, 감,
한눈에 보기에도 오래된 옛가옥, 처마에 걸려 말라가는 감이 정겹습니다.
こんにちは。ここです。どうぞ。
아, 이야.
제가 묵을 방은 평범한 일본 가정집의 모습 그대로 방 안은 아기자기한 소품들로 한가득입니다. 이로리까지 있는 제대로 된 일본식 방입니다.
이 집은 몇 년 정도, 지어진 지 몇 년 정도 된 겁니까?
100年から経ってるんだな。うちの旦那の親の親かな。
와.
で、それも切って動かしたの。
오.
でもう壊すつもりが、これを、この漆喰っていうのが欲しかったから、白いのが。
아. 예.
で、これがカムイがほら、大きかったから、それ残したかったの、私が。
어. 음.
趣味の部屋にするの。作るから、これを。私の作品全部。うん。
예.
ここはこういうの。
어. 와, 근데 잘 깎으셨다.
教室はしてるの、ほら。
표정이.
生 徒さん。
와, 표정이 살아있어.
女の子の、これ、お祝いののはこれ。
예, 예, 예. 와.
一個ずつ。
이 애들, 어린 애들. 우와. 이것도 직접 만드신 겁니까?
一つずつ。
와.
もういや、だから、もう最後はめんどくさかったから、ほら、全部ニポポ人形。
이걸 그럼 전부 바느질을.
そう、全部これやったの。お金じゃ買えられないよね。
우와.
これはほら、早く歩くように。
야.
다른 사람 삶의 역사를 볼 수 있다는 것, 그게 민박의 매력입니다.
趣味で、そして両親が病気になって介護して、おむつ替えながら、ちょっと時間があった時に、陶芸にはまっちゃって。で、陶芸出して。
어.
ここにも松竹いっぱい並んでるの。
와.
半分から。あっちも入ってるんだよ。森蔵と一緒。魔王はここで。
예.
うん、森蔵、魔王。
모리죠.
<laughs> これは砂糖ね。
예.
これが森蔵。入ってるよ。
모리죠. 마오.
あげて。
모리죠.
うん。あ、村もあるよ。
이겁니다, 이거. 예, 무라오도 있고.
이런 평범한 집에서 이 술들을 만날 줄이야.
예, 진짜다. 우와.
飲まないのね。砂糖もある、ほら。
이건 일본에서도 쉽게 볼 수 없는 귀한 술입니다.
이거 오늘 제가 마셔도 됩니까?
ダメ。 <laughs> 飾り。
이 세 병은 큐슈 사람 남자들, 특히 남자들이 3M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모리조, 여기는 마오, 여기는 무라오. 이 3M을 뭐 다 맛보거나 혹은 3M을 다 가지고 있는 거는 이 일본 남자들, 큐슈 남자들한테는 굉장히 자랑거리가 됩니다. 자랑거리라서 저도 이거 이 대병이 이렇게 한꺼번에 모여 있는 거는 저도 오늘 처음 봤습니다. 그래서 여기 와서 이걸 보자마자 굉장히 흥분을 하게 되는데 <laughs> 아주머니가 절대 먹지는 못하게 하십니다.
고즈넉한 옛집에 겨울비가 운치를 더합니다.
ご飯食べてから入る？
비 오는 날엔 또 뜨끈한 게 제격이죠.
수제비네, 수제비. 겨울 수제비.
우리 수제비와 비슷한 당고지루입니다.
제가 한번 해볼까요?
あ、いいですよ。ここ中に入れたら離れるから。おお、上手。ここ入れたら離れる。
はい、아, 담가도 된다.
うん、離れる。
반죽이 들어가기 전에는 부타지루라 그래가지고 돼지고기로 끓인 이게 국이죠.
タジル。
예. 국인데 이제 이게 일본 사람들은 이제 당고라고 합니다. 예, 이제 밀가루 반죽을 이게 들어가면 이제 당고지루가 되죠.
団子。
우리로 치면 이 수제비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맞습니다. 이거는 지금.
いっぱい食べすし。大きくなるように。
어머니의 손맛 그러면 흔히들 가장 많이 떠올리는 음식이 뭐 된장찌개, 예? 뭐 이런 것 하듯이 이 지역 출신들은 어머니의 손맛 하면 딱 바로 떠올리는 음식이 바로 이 당고지루라고 합니다.
밥을 준비하던 아주머니가 갑자기 밖으로 나갑니다.
ます。はい。
이 대나무 잎을 따기 위해서였는데요.
ね。
それは何です？
何点です、ここに。
飾り。
はい、飾り。見て。
평범한 음식에도 멋을 생각하고 작은 정성을 더하는 것. 일본 요리가 뛰어난 이유 역시 여기에 있습니다. 이곳이 고급 식당이 아닌 평범한 민박집이라는 것이 더 감동적입니다.
우와, 찰밥 봐라. 오, 이게 찰밥 윤기에다가 지금 반질반질한 데다가 지금 요 쌀 한 알 한 알 형태가 너무 잘 살아있어.
食べてください。あっちにも予備があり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っぱいお願いします。
こんばんは。
こんばんは。
どうも、堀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タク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イギリス から 泉のNEC の社長なんです。
결국 주인 부부는 귀한 술을 풀었습니다. 소박한 음식에 살아가는 이야기를 함께하며 기분 좋은 겨울밤이 깊어갑니다.
기분 때문일까요? 평범한 찰밥의 맛도 유난히 좋습니다.
これみょうが。
밥알이 입안에서 춤을 춥니다. 춤을 춰. 그리고 씹으면 씹을수록
みょうがどうですか？
이 구수한 맛과 단맛이 그냥 쫙쫙 나옵니다.
これは民泊仲間がつけた。
쫙쫙.
호텔에서였더라면 결코 듣지 못했을 이야기와 맛보지 못했을 음식들. 행복한 밤이었습니다.